어디까지가 엔딩이냐고요? 레벨 8이 엔딩이거든요. 지금 레벨 4예요. 반 정도 왔어요. 좋았어. 이 게임 엔딩 보도록 합시다.
존신하게 재밌는 밍모 유튜브.
밍모 유튜브 레벨 4입니다. 여기는 겨울왕국이에요. 아, 너무 추워. 아, 평소보다 미끄러운걸? 미끌 미끌 미꾸라지 미끌 미끌. 아, 좋아. 그렇지. 위에 하나 더 있을 줄 알았지. 이런 식으로 한다니까 게임이. 나빴죠, 나빴죠. 아, 움직이는 소리 똥 밟는 소리 아님? 아, 님 똥 밟아보셨구나. 아, 똥 밟으면 이런 소리 나요? 자, 한 번도 안 밟아봐서. 아, 그랬구나. 아, 몰랐잖아요. 보시는 여러분들도 답답하시겠지만, 아, 이게 진짜 조작감이 쓰레기입니다, 님들. 조작감이 진짜 후져요. 아! 으! 아이고, 왜 안 올라가죠? 아, 그래도 깔끔하게 이거 이번 판 그냥 깨겠네? 아싸? 어, 쉽다! 스테이지 3가 좀 어렵긴 했는데 스테이지 4는 쉽네요. 됐다. 약간 브금이 무서웠어. 차라리 이런 브금이다. 이런 브금이다. 아! 아니, 일단 위로 먼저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. 아! 이미 내려와 버렸네. 어쩔 수 없지 뭐. 아! 게임이 점점 어려워지기 시작했죠. 조심합시다. 아까 이거 갑분싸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이번 판? 한 번에 바로 죽는 건 지금까지 없었는데. 아! 아! 가시 밟았다. 이러면 똥을 먹어야 돼요, 님들. 이러면 똥 먹으러 가야 돼. 아, 뭐야, 이 똥파리 같은. 똥파리가 있다는 건 이 근처에 똥이 있다는 소리겠죠. 좋습니다. 긍정적으로 생각하자. 아, 좋아요. 역시 똥파리 근처엔 똥이 있는 법이지. 과연 이 게임의 스토리는 어떻게 되는 걸까? 너무 궁금해. 빨리 엔딩이 보고 싶어, 님들. 과연 밍모는 오늘 엔딩을 볼 수 있을 것인가? 4개만 더 찾으면 되겠다. 아싸, 하나 더 있다. 저리 가. 아유! 아, 이번 거 조심해야겠다. 좋았어. 아, 위에서 아예 먹으면서 와야 되나 보다. 그러나 보다. 아닌가? 상자가 있으면 되나? 아, 모르겠다. 아, 제발 갑분싸 절대 안 돼, 밍모야. 비기라! 기생충. 좋았어. 자, 여기서 용암이 아래쪽에 있었거든요? 그 말은 즉슨 천천히 내려가다가 아래 용암의 크기가 얼마나 큰지 확인해야 돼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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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. 아, 다이아 3개만 더 먹으면 되는데. 여기서 갑분산 절대 안 되지.
따따따. 아, 드디어 탈출의 성공. 아, 좋았어. <laughs> 게임이 뭐 어렵지 않아요. 자, 6레벨. 6레벨입니다. 부금이 이제 안 바뀐다. 아, 갓게임에서 똥게임으로 바뀌나요? 내가 판단하는 이 게임의 갓게임 기준은 브금이었는데 브금이 바뀌지 않았습니다, 님들. 섭섭하네요. 아! 와, 어렵다. 와, 여러분들 점점 어려워졌어요. 어떡하죠? 점점 게임이 하드해지기 시작했다. 조심. 아, 나이스. 아, 나이스. 와, 가시가 이렇게 돼 있어? 오, 안 닿았다. 대박. 닿은 것 같았는데. 앞쪽에 굉장히 무서운 흉기가 하나 있군요. 와, 이럴 수가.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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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임이 점점 무서워져. 으아, 얘는 어디까지 와? 오케이. 그래도 막 길이 막 두 갈래 길이 있거나 막 그러진 않아서 다행이구만. 아벼! 아벼! 아, 좋았습니다. 이런 게임들은 근데 여러분들 사실, 아, 용암이네. 이런 게임들은 약간 그 학교에서 컴퓨터 시간 때, 컴퓨터 그때 학교 컴퓨터 그렇게 좋진 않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런 컴퓨터로 하면은 되게 재밌을 것 같아. 근데 유료 게임이라는 게 함정이죠. 생각보다 쉬운데? 난 오히려 예전에 하던 게 더 어려워요. 스테이지 3가 진짜 어려웠는데, 와, 이번 거 좀. 아, 좋았다. 좋았다, 좋았다. 오케이. 다이아몬드 하나만 더 가면 됩니다, 님들. 야, 브금은 또 그대로구만. 하지만 맵이 바뀌었군요. 아, 요즘은 학교 컴퓨터도 되게 좋나? 저 때는 진짜 학교 컴퓨터 너무 후져가지고 아무것도 못했어요. 아, 근데 그때는 사실 뭐 컴퓨터 자체가 다 후졌었어. 하병! 아, 좋았다. 오! 용암에 빠질 뻔했다. 와, 나 이 게임 고인물 된 것 같은데요, 님들? 약간 고인물 느낌 나죠? 슈퍼점프로 갈 수 있나? 아, 됐다. 와, 진짜 다행이다. 이 위에 다이아몬드 있어. 아, 이거 안 먹고 갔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. 뭔가 더 있나? 아, 근데 여기 무조건 부딪혀야 되는데, 이러면. 아, 미치겠네. 아, 일단 아래쪽으로 갑시다. 일단 아래쪽으로 갑시다. 하나 더 먹어주고. 아, 설마 위에 다이아 하나 더 있는 건 아니겠지?
아, 위에 다이아 하나 더 있어, 님들. 아, 위에 있는 다이아 먹고 왔어야 돼. 아, 개망했다. 왔던 길을 다시 되돌아가야 되는 게 너무 화가 나는구만. 이거 슈퍼점프. 아, 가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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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다시 가져와. 아짜! 좋았어. 아, 근데 이거 진짜 가시를 여러분들 안 맞으면서 갈 수 있을까? 아, 무조건 밟는데 이거. 아, 됐다. 와, 진짜. 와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갑시다. 아, 무난하게 여러분들 또, 아, 이런 식으로 또 깨버렸습니다. 좋습니다. 아, 나 이거 되게 고인물 돼버렸는데, 완전? 마지막 막겜입니다. 막겜. 막겜 가죠. 이거 딱 봐도 이거 문 열린다, 이거. 안 열리네? 대박. 마지막 스테이지인 만큼 쉽지 않을 걸 예상하고 있습니다. 오? 새로운 게 생겼네? 아, 이걸 누르면은 문이 열리나 보다. 아까 문 닫혀 있었잖아요. 좋았어. 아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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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뇨. 이렇게 점프를 많이 해줘야 여러분들 키 클 수 있거든요. 이렇게 점프 많이 해주세요. 여러분들 나이에서는 진짜 이 점프를 많이 해주셔야 돼요. 여러분들. 내 24년 살면서 키 작은 게 제일 서러워. 아, 이런 실수를 밍모해야 하다. 존신하게 아프라. 4개만 더 구하면 된다. 와, 벌써 엔딩의 절반까지 왔구만. 이게 약간 게임이 조금 이상한 게 이렇게 기울어져 있잖아요, 지형이. 이러면 점프가 잘 안 돼. 점프가 되게 낮게 돼요. 그래가지고 이거 가져가서 도구를 이용해야 돼. 이런 식으로. 아, 제발 밍모야. 아, 여기가 출구네. 아, 잘못 왔다, 님들. 좋아, 하나만 더 구하면 돼. 그럼 끝나는 거야. 나이스. 아, 무난하게. 와, 엔딩 봤다. 와, 나 엔딩 보는 거 여러분들 스팀 게임으로 엔딩 보는 거 진짜 게임이 약간 좀 시시하긴 하네. 아, 제 수준에 맞진 않네요, 여러분들. 아, 이 정도면 여러분들 진짜 약간 게임 입문하시는 분들이 딱 하기 좋은 게임이구만. 아, 저한테는 어울리지 않습니다. 좋네요. 끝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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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꿀. 좋았어. 아, 좋았다. 아, 끝났습니다, 님들. 엔딩. 아무것도 없나?
아, 크레딧이라도 보자. 이거라도 보자. Game made by. 아, 내가 그냥 엔딩 하자, 님들. 아, 엔딩 내가 만들면 되지. 지금까지 로만 더 웜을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크레딧 Game made by 로만 울리치, 안드리스 제 이걸, 데니 아보우 라 에브 마 무자 무자디. 엔딩 했습니다. 아, 보람차구만. 엔딩도 이렇게 받고. 아, 여러분들 지금까지 로만 더 웜이었습니다.